오늘은 쿠팡 얘기 좀 해줄게. 쿠팡이 진짜 겁나 잘하는 게 두 가지 있거든? 뭔지 알아? 아마 짐작할 거야. 배송 시스템을 혁신한 거. 맞아? 근데 진짜 잘하는 건 따로 있어. 그건 아마 모를 거야. 그리고 쿠팡이 진짜 놓치고 있는 것도 있어. 오늘 그 얘기 싹 다 풀어보자고. 요즘 쿠팡 안 쓰는 사람 찾기 힘들어. 심지어 71세 우리 엄마도 저번 달에 와우 회원 가입하셨어. 근데 너희 처음에 쿠팡이 뭐였는지 알고 있냐? 처음에는 그저 쿠폰팔이 회사였다고 볼 수 있어. 김범석 그냥반이 미국에서 공부하다가 그루폰이라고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할인 티켓 공동구매하는데 열광하는 거 보고 이거다 싶었지. 그래서 그루폰이랑 비슷하게 뭐 좋게 말하면 벤치마킹해서 한국에 만든 게 쿠팡인겨. 처음에는 잘 나갔어. 80년대 출생자들은 다들 써봤을 거야. 그 당시에 티몬, 위메프, 쿠팡 얘네들이 할인 쿠폰 삼총사였어. 사이트에서 할인 쿠폰 사서 평소에 가지도 않던 마사지샵이나 놀이공원 음식점 같은 데 가봤을 거야. 남자들은 데이트 비용 아낀다고 쿠팡에서 쿠폰 사서 계산할 때 멋쩍게 내밀면 나중에 여자들한테 애프터 안 오고 그랬던 경험 있지 않아? 10,000원 할인 받으려면 5만원 이상 구매해야 해서 쿠폰 2장 구매하고 결국엔 유효기간 지나서 돈만 버린 경험. 아, 나만 있는겨? 오랜만에 옛날 생각나네. 다들 그런 경험 있으면 댓글로 썰 좀 풀어봐. 암튼 모든 인기가 있으면 경쟁자도 많아지잖아. 그리고 처음에 신기한 것도 금방 재미없어지고 딱 그때 쿠팡의 운명을 바꾸는 일이 하나 생기지. 어떤 고객이 쿠팡에서 주문한 신발이 안 온다고 콜센터에 전화를 했대. 다음날 해외 출장을 가야 해서 주문한 신발이 필요했는데 안 와서 애가 탔던 거지. 근데 다음날 쿠팡 직원이 공항으로 직접 신발을 가져왔다는 거야. 포기 직전이었던 고객이 공항에서 출국 직전에 신발 받았는데 어쩌겠어? 감동의 쓰나미지. 그래서 쿠팡 게시판에 진정어린 감사의 리뷰를 딱 올린 걸 김범수 의장이 알게 된 거지. 아, 이거네. 그래서 이때 2014년부터 로켓배송 시작된 거야. 배송 시스템을 바꾸기로 한 거지. 이게 바로 영리한 장사꾼 마인드지. 뭐든 사업 잘 되면 회사 키워서 치고 빠지던가. 얼마 전 컴포즈 커피 매각한 거 떠오르지? 아니면 차별화를 해서 딱 치고 나가던가. 로켓 배송이 게임 체인저가 된 거야. 근데 이게 물류창고에 물건 다 준비해놓고 배송기사들도 다 스탠바이 시켜야 하는 거 보통 일 아니잖아. 돈은 뭉태기로 들어가고 회사 적자폭은 심해지고 마케팅 경쟁은 심해지고 이때 진짜 망할 뻔했어. 이 사람 없었으면. 누구게? 일본 최대의 IT 기업 소프트뱅크 회장 손정의 회장. 2015년 6월 무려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1,400억을 쏴준 거야. 날개 단 거지. 로켓 배송 계속 확대해 나가고 특히 그 당시 아이 키우는 엄마들에게 쿠팡이 구원자였어. 알지? 육아는 템빨인 거. 급하게 분유 떨어지거나 어린이집 준비물 챙겨오라고 할 때 난감할 때 많아. 엄마들 사이에서 어떤 게 유행이었게. 각종 SNS에서 쿠팡은 사랑이라는 해시태그가 유행일 정도였어. 쿠팡이 해결사였지. 계획된 적자라고 들어는 봤어? 김범석 그냥반이 영리한 게 그렇게 일부러 적자를 계획한 거야. 장기적인 성장의 전략으로 대규모 물류 인프라에 투자하면서 빠른 배송과 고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머리를 쓴 거지. 근데 그러면서 쿠팡에서 판매하는 판매자들은 피똥 쌌어. 진짜 이때 쿠팡은 양아치라고 난리도 아니었어. 왜인 줄 알아? 너희 아이템 위너라고 들어는 봤냐? 동일한 상품을 여러 판매자가 등록할 경우 가격, 고객 만족도 등을 기준으로 가장 우수한 판매자를 위너로 선정하여 해당 상품 페이지의 대표 판매자로 노출시키는 시스템이야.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10,000원짜리 신발을 파는데 같은 상품을 다른 판매자가 9,000원에 팔아. 그러면 그 판매자가 내가 만든 신발의 이미지나 상세 페이지를 모두 싹 다 가져가고 내가 받은 후기, 별점도 다 가져가. 위너에서 밀려나면 첫 화면에 노출되지도 않아. 싼 가격만 제시하면 판매 이력이 없어도 기존 판매자가 쌓은 모든 것을 가져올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매출의 직방이니 판매자들 간에 피말리는 싸움이지. 물론 소비자는 좋을 수도 있지만 판매자들한테 가혹하지. 서로 가격 낮추다 보면 마진이 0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이게 공정위에서 시정 조치도 받고 해서 어느 정도 시정은 되었지만 여전히 해결될 게 많다고는 해. 근데 진짜 영리한 건 이거야. 쿠팡은 여우야. 바로 마케팅 전략이야. 쿠팡이 TV에서 광고하는 거 봤어? 못 봤지. 근데 판매하는 사람은 너 주변에 널려 있을걸? 요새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이런 데서 쿠팡템 소개하는 광고 왜 많게? 소개 쫙 하고 링크 뿌려놓고 구매 유도하고 사람들이 링크 타고 가서 물건을 사면 판매자한테는 수익이 돌아가고 쿠팡은 수수료를 가져가는 그런 시스템인 거지. 광고 안 때려도 사람들이 알아서 수익 창출을 겁나게 해주는 거야. 그 판매자들이 거의 쿠팡 명예직원인 거지. 그리고 쿠팡 보면 리뷰들이 겁나 정성스럽다는 생각 해봤지? 아니 돈도 안 주는 리뷰에 구매자들이 왜 그렇게 다들 진심인가 생각해봤을 거야. 바로 쿠팡은 체험단 리뷰가 활성화되어 있어서 그래. 그리고 리뷰 많은 상품이 상위 노출이 되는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판매자들은 리뷰에 진심이고 제품을 체험단에게 뿌리고 좋은 리뷰를 받으려고 애쓰지. 어때 마케팅 전략? 돈 많이 안 들이고도 너도 나도 판매하게 만들고 또 판매자들은 상위 노출 되려고 서로 경쟁하고 이게 다 쿠팡이 이 기업을 벤치마킹해서 그런 거야. 어느 기업이게? 바로 미국 아마존 기업이야. 비슷하게 가는 거지. 아마존은 이미 성공한 기업이니까. 쿠팡이 아직도 적자일까? 존폐 위기가 나올 만큼 적자폭이 상당했어. 지금은 그렇게 적자만 나던 쿠팡이 24년도에 처음으로 영업이익 흑자를 내고 작년 4분기에 사상 최대 실적을 냈어. 25년 1분기에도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은 4배를 기록하고 최대 실적을 계속 경신할 거라고 전망해. 실제로 쿠팡은 지금 거의 독보적 존재가 되어가고 있어. 빠른 배송이랑 멤버십 회원이면 무료 반품, 환불해주는 정책 있잖아. 한 번도 안 이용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이용한 사람은 없을 정도이지. 이제 쿠팡에 길들여져서 다른 데서는 불편해서 구매를 할 수가 없다는 말들이 많아. 근데 생필품 구매는 기가 막히게 편리하고 좋은데 딱 한 가지 안 되는 게 있었어. 그게 뭐인지 알아? 바로 의류야. 사람들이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닌 의류는 쿠팡에서 사는 걸 꺼렸지. 근데 요새는 의류 같은 공산품도 쿠팡에서 싸구려 이미지를 벗고 꽤나 품질 좋고 살만하다는 인식도 생겨서 공산품의 상향 평준화를 만들고 있다고도 하더라고. 근데 그거 알지? 사람들이 다 안 보는 것 같아도 알고 있어. 쿠팡이 정말 좋은 기업이 되려면 한참은 멀었다는 거. 왜인 줄 알아? 일단 와우 회원비 야금야금 올리는 거.
Wow.
그리고 기존 회원에게는 맨날 혜택을 줄이고 신규 회원에게만 항상 쿠폰 쏘는 거. 쿠팡은 잡은 물고기는 신경 안 쓴다는 말도 나와. 또 쿠팡이츠에서 배달의 민족처럼 배달료 인상, 호시탐탐 각 잡고 있는 거. 판매자들은 갈수록 힘들지. 그리고 그 머시기 쿠팡의 비닐 있지. 회색 비닐로. 참고로 그거 재활용 안 되는 거 알지? 지금 친환경이다 뭐다 해서 다른 업체들은 돈 더 써서라도 종이 테이프 쓰고 친환경 포장재 하려고 노력하는데 쿠팡은 별로 신경 안 쓰지. 이런 게 사소해 보여도 기업 이미지라는 게 있는 거야. 수익만 내려고 급급하다가 정말 큰 걸 놓칠 수 있다는 거 쿠팡은 알아야 해. 오늘은 여기까지요. 오늘 내용 들을만 했으면 정없게 그냥 가지 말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고들 가. 그럼 나는 다음 영상으로 알차게 준비해서 올게.